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무 두 개로 만드는 뚝딱 깍두기를 요리하려고 합니다. 깍두기는요, 번거롭지 않게 가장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는 gimchi 종류 중 하나인데요. 저번에 만들었던 야채 카레와 같이 먹기 너무 좋은 궁합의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반찬 중 하나입니다. 저희 딸내미들도요, 깍두기 귀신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깍두기를 너무 사랑하는데요. 오늘 무 두 개, 대파 두 개로 간단하게 또 빠르게 깍두기를 만들어 볼게요. 잘 보고 따라 만들어 주세요. 우선 무를 잘라주세요. 무를 자를 때는 힘을 잘 줘서 조절해야 한답니다. 잘 익은 무를 어떻게 아냐고요? 무거운 무라면 좋은 무입니다. 무를 들어보고 무겁다 싶으면 고르시면 돼요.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어 볼게요. 손목의 힘도 조절해 주세요. 이렇게 칼질하는 소리가 참 듣기 좋죠? 여러분들, 이런 소리가 안정적인 마음이 들고 마음에 좋다고 합니다. 마음껏 듣고 안정을 취해보세요. 대파도 쏭쏭 썰어주시고요. 자, 이제 소스를 준비해 볼게요. 양파 세 개, 새우젓, 소금, 마늘, 찹쌀, 까나리 액젓, 요리당, 고춧가루 준비했어요. 믹서기에 마늘 넣고 요리당 넣고 까나리 액젓 넣고 새우젓 넣고 찹쌀 넣고 굵은 소금 넣어서 양파 조금 다듬어서 넣고 그대로 갈아주세요. 자, 그럼 아까 잘라둔 깍두기 위에 굵은 소금 넣고요. 아까 갈아둔 소스 넣은 후에 고춧가루로 마무리해서 섞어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먹음직스러운 깍두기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상온에 하루 정도 보관하면 오늘 같은 더위에는 바로 익어서 맛있는 깍두기를 맛볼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 깍두기 보니까 군침 돌지요? 바로 익은 깍두기에는 바로 삶은 고기가 제격인데 저도 지금 보니까 군침이 도네요. 음. 여러분들도 좋은 한 끼 건강한 밥상과 함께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건강 잘 챙기시는 하루 되세요.
한국 이모 푸근한 일상 함께 해요. 한국이모.